안녕하세요. 자, 여기 지금 보이시는 아트 요걸 오늘 우리 해볼 거예요. 어, 예쁘죠? 데이지꽃. 도트봉으로 이용한 간단한 데이지꽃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요거는 젤 네일로 한 거기는 해요. 집에 요즘은 각자 가지고 계신 기본 젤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게 있으시면 저처럼 젤 네일로 하셔도 되고요. 젤 네일이 없으신 분은 저희 받으신 그 재료 꾸러미에 들어있는 일반 매니큐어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도트봉으로만 이용해서 간단히 누구나 쉽게 배워보실 수 있는 도트를 이용한 데이지꽃 네일 아트 한번 배워볼게요. 자, 얘는 이쪽에 두시고 일단은 어, 재료에 들어있는 요 팁 스탠드, 요 껌이 접착제예요. 접착제. 음, 요렇게 반죽하셔갖고 여기다 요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팁을 요렇게 붙여놓으시고 저는 두 개를, 재료가 지금 요렇게 팁 스탠드에다가 인조 팁 들어있고 그 다음에 간단한 스톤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톡톡 찍은 요 심들을 컬러로도 할 수 있지만 스톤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톤으로도 하실 수 있게 제가 스톤도 한번 준비해 봤어요. 거기는 몇 개 제가 넣어드렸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요것만 있으면 이 아트는 끝나요. 그죠? 도트봉. 앞뒤로 사이즈가 다른 거 넣어드렸을 거예요. 작은 꽃 찍으실 때는 작은 도트봉, 큰 꽃 찍으실 때는 큰 도트봉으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사실 없으시면 이쑤시개를 약간 뭉툭하게 해서 이렇게 간 다음에 고, 그걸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도 우리 간지나게 도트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베이스를 칠하는데 손톱에 칠하실 때는 베이스 코트 칠하시고 그 다음에 저처럼 컬러를 칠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전 핑크색으로 해볼게요. 풀 코트로 하셔도 되고 프렌치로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풀 코트. 이렇게 일반 매니큐어는 이렇게 좀 천천히 칠해 주셔야 돼요. 천천히. 너무 터치가 많으면 얘는 붓자국이 나거든요. 이렇게 한 번 칠하는 걸 one coat이라 그래요. 지금 one coat 칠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는 하늘색으로 칠해 놓을 건데요. 요 아이처럼 전체 이렇게 풀로 칠하셔도 되고, 요번에 프렌치도 한번 해보시라고. 근데 프렌치는 사실 연습이 많이 필요하기는 해요. 자, 깊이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원하시는 높이만큼. 이렇게 보이세요? 어. 요 뒤에 지금 초록색은 그거 접착제 그 껌이라는 아이예요. 네일용으로 걔를 껌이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프렌치를 좀 더 깊이 하고 싶으면 깊이. 젤리를 넣어드리고 싶었는데요. 재료를 구성하는데 네, 금액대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램프를 집에서 가지고 계신 분이 있고 또 없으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젤네일은 비용을 저렴한 걸 살 수 있어도 램프 때문에 그럼 없으신 분들은 못할까봐 그냥 일반 컬러로 하게 됐어요. 이렇게 프렌치, 그쵸? 칠하고, 자, 그러면 아까 풀 코트 칠한 아이가 있잖아요. 이 아이부터 진행해 볼 건데 이 아이를 그리기 나름이에요. 그쵸? 요렇게 요렇게 찍으셔도 되고 요렇게 찍으셔도 되고 어, 하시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얘를 일단은 흰색 컬러를 그 매니큐어 있죠? 매니큐어를 여기다 흰색을 이렇게 덜어 넣으세요. 요렇게, 그죠? 그리고 가운데에 C가 들어갈 색깔을 색깔을 많이 못 넣어서 세 가지밖에 없어서, 그죠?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죠? 자, 여기다가 저는 이렇게 화관처럼 테두리 들어가는 것도 이쁜 것 같아요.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여러분들 화면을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자세가 많이 불편하네요. 요렇게 이 정도에서 하면 되겠죠? 음, 요렇게 하나 그냥 통! 통! 계속 찍으면 매니큐어가 말라갖고 안 예뻐요. 또 한 번 묻히고 또 찍고 꽃잎이 다섯 개가 들어갈 수 있게 또 찍고 요렇게 꽃잎과 꽃잎이 붙지 않을 정도로. 음. 그리고 나서 한번 이렇게 물티슈 놔두시고 그걸로 이렇게 닦으면서 해주셔도 돼요. 너무 계속 찐득찐득하게 묻으면 얘가 예쁘게 안 찍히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또 또 묻히고 콕 찍고 또 묻히고 콕 찍어주고 이렇게 또 묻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꽃잎과 꽃잎이 너무 멀어도 안 돼요. 지금 요건 너무 멀죠? 최대한 가깝게, 그러나 붙지 않게 찍고 또 묻히고 찍고 또 묻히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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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금방 찍었죠? 그 다음에 다른 색깔을 사용해야 되니까 얘를 물티슈에 이렇게 닦아주실게요. 그러면 이제 다른 색깔로 하셔도 되고, 요 안에 들어가실 꽃심이 하늘색으로 들어가도 이쁠 것 같고요. 여기를 스톤으로 하고 싶으시면 스톤으로 하셔도 돼요. 보세요. 요렇게 보이세요? 음, 어떤 색깔에도 다 이쁜 것 같아요. 요렇게 그 중간 이쁘죠? 정말 그냥 도트봉 하나로만 할 수 있는 너무너무 간단한, 초등학생 아이들도 할 수 있어요. 유치원 아이들도 같이 하셔도 될 것 같아. 이거 보세요. 음, 요렇게 했는데 아까 얘는 보면 옆에 꽃 밖에 점점점 작게 찍혀있는 아이들 있죠? 이 아이들도 그냥 요 도트봉 하나로 또 다 가능해요. 이거보다 조금 작은 도트봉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는 이쑤시개를 이용하셔서, 아니면 이렇게 제가 넣어드린 오렌지 우드 스틱이라고 이렇게 뾰족한 아이 있죠? 요 아이로 옆에를 그냥, 그냥 찍어주는 거예요. 뿅. 이건 아까 그 도트봉보다 더 작아서 요렇게.
요렇게 보이세요? 그럼 꽃이 더 탐스러워 보이죠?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top coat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Top coat 칠해주시면 돼요. 얘는 요렇게 끝난 거예요. 너무 이쁘죠? 또 얘대로 느낌이 또 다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했던 프렌치 있죠? 요 프렌치에다가 자, 아까 해놓았던 프렌치 여기는 또 뭐 핑크색으로 꽃이 들어가도 되고, 근데 핑크 꽃하고 화이트 꽃하고 한번 섞어볼까요, 그럼? 핑크색 꽃하고 자, 여기 분홍색, 하늘색, 하얀색 가지고 있는 이런 색깔로 저랑 좀 톤이 다르시죠? 음, 각자 또 색깔이 더 있으시면 다른 색으로 하셔도 돼요. 여기에 이런 프렌치 라인에 딴 것처럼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이 각도가 잘 보이시죠? 일단 흰색으로 먼저 찍어보고 빼곡하게 그리셔도 되고 좀 덜 찍으셔도 되고 요렇게, 그죠? 잠깐 일단 띄고 거기다가 핑크색을 넣으면 잘 보이는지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분홍색 꽃을 찍어볼게요. 이쁘네요. 섞어도, 그죠? 응. 이렇게 또 찍고 여기는 좀 위로. 양이 좀 어느 정도 많아야 돼. 양을 좀 많이 푹 찍어서 톡, 좀 푹 찍어서 톡 얹는 느낌으로 요렇게. 그리고 나서 가운데다가 음, top coat를 요렇게 보석을, 요번에 보석을 찍어 볼 거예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접착제처럼 그냥 요렇게 발라주시고 여기 자체에다가 top coat를 약간 묻히세요. 요거, 아니 요거 아니고 요거 오렌지 우드 스틱에 접착제를 잠깐 묻히세요. top coat를 접착제로. 그 다음에 이 스톤을 지금 여기다가도 top coat를 발라놨잖아요. 그러니까 갖다 붙을 거란 말이죠, 얘가. 그럼 그 꽃심 찍은 거를 이번에는 보석으로 대신해 보는 거예요. 요렇게 보이세요? 음. 그러면 얘는 조금 열 손가락 중에서 하나 포인트 정도는 이렇게 보석으로 해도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짜잔! 보이시나요? 스톤으로 실을 대신했죠. 이렇게 하면 좀 더 화려하죠. 이렇게 해서 자, 스톤은 치워놓고 오늘 한 게 지난 제가 미리 뽑아놨던 그 아이들이랑 좀 스타일을 다르게 여러 가지 방법을 또 응용하실 수 있게 제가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완전 데이지 꽃밭이 돼버렸어요. 그죠? 요게 뒤에 껌 때문에 색깔이 잘 안 보이죠? 이렇게 빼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것도 빼고 이렇게 어때요? 어, 요런 식으로도 요거는 이제 사진 보시고 요렇게도 디자인하니까 여기는 또 풀 코트의 밑에 라인에만 요렇게 놔도 예쁘잖아요. 이 가을에 데이지 꽃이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요렇게 가지고 계신 색깔로 할 수 있는 건 요 아이. 요 아이도 아까 마찬가지예요. 아까 가지고 계신 오렌지 우드 스틱 있죠? 요걸로 심심하다 싶으면 요렇게 요렇게. 얘는 언제든지 진짜 이 도트 하나만으로도 요 찍는 걸 도트라고 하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하면 또 느낌이 다르죠? 어. 자, 요렇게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도트 하나로 이용한 간단한 데이지꽃 네일 아트를 배워봤습니다. 어떻게 금방 하실 수 있겠죠? 네, 이건 큰 기술도 필요 없고 그냥 단지 주의사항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재료가 젤이 아니라 일반 매니큐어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진행하지 않으시면 빨리 굳을 수가 있어요. 공기 중에서. 그러니까 오래 장시간 여기다 이렇게 덜어 놓으시면 안 되고 바로 사용하실 때 덜어서 찍어서 한번 찍고 또 묻히고 한번 찍고 또 묻히고 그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꽃잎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찍혀요. 네, 요렇게 해서 이제 누구 손 해주실 수 있겠죠? 음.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셀프로 내 손톱 하셨, 하실 때 이렇게 한번 응용해 보세요. 스톤을 붙인 거는 스톤 붙인 거대로 예쁘고, 또 그냥 이렇게 컬러 젤로 안에 도트를 찍어서 꽃잎을 완성하는 것도 나름대로 다 예쁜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도트를, 도트봉을 이용한 데이지꽃 네일 아트를 배워보았습니다. 집에서 꼭 이렇게 복습해보세요. 감사합니다.